안녕, 오늘은 그냥 피부샵 가게를 해볼 건데 손님이 있나 일단 봅시다. 아직 안 열었거든요. 저기 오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준비를 끝. 자. 와, 키가 엄청 크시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피부샵 할 때는 이렇게 놓으시던가 하면 됩니다. 피부샵 할 때는 이렇게 누워주세요. 여기 앉아있으세요. 아, 맞다. 어디가 했는지. 딱 봐도 알겠네. 응? 여기 보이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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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서 보면 어쨌든 이거 노란 거랑 여기 아주 살짝 파란색이 보이네. 여기. 이거 치료해달라고 온 거죠? 어떻게 하셨어요? 당연히 전문가니까 알죠. 여기 앉으세요. 어떤 색 주문하시겠어요? 좋아하는 색, 보라색이요. 그럼 <laughs> 일단 보라색이다가 진한지 연한지 모르겠는 색이고, 그 다음에 영롱하게 반짝이도 넣어주세요. 네, 손님이 말하는 색깔은 바로 이거일 겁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 짜란, 이거 맞죠? 아주 짠. 네, 맞아요. 그래요. 그러면 앉아 계세요. <coughs> 톡톡톡톡톡톡 해주고, 이건 이따 쓸 거니까 여기다 놔줍니다. 아니 근데 이 양은 너무 작은 건데, 더 큰 거 없나? 더 큰 양이 창고에 좀 들어가서 봐야겠다. 있네? 이걸로 써야겠어. 이건 이걸로 하고, 으아, 아이크, 우와. 아니, 나 이거 재고 있는지 몰랐는데. 자, 으차. 좀 반죽을 해줘야겠다. 후, 후, 핫. 한 손으로 일단 주물럭, 주물럭, 주물럭. 한 손으로 꾹꾹. 일단은 이것부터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손으로 꾹, 꾹 하면 이렇게 됐다. 이번엔 이렇게 한 손으로도 주물러주고 동글게 동글게 해줍니다. 동글게 동글게. 짠! 꾹, 꾹, 꾹. 짝짝짝. 쥐약. 한번 탱 끊어볼게요. 윽. 아, 탱 안 끊어지네. 탱탱하지가 않구나. 이건 좋았어. 탱탱하지 않으면 더 좋고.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후차, 후차. 여기 손가락에다 이렇게 붙여주면 안 되고 일단 이렇게 꼭 여기다 놉니다. 손님, 네, 가요. 램. 이렇게 해주면 쭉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돼. 와, 조심조심. 와하, 하하. 아, 머리카락 치우고 <laughs> 하겠습니다. 오, 와우. 여기 머리카락도 좀 치워줄게요. 와하. 오, 머리카락이 들어가셨네요. 이거 묻으면 끈적끈적해서 저희가 좀 손해를. 괜찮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차. 와우. 일단은 한 번 더 해줘야겠네요. 우와, 와우. 지금 머리카락 때문에 아주 정신이 아주 갈 뻔했거든요. 그래서 해주려고요. 거였나? 어쨌든 이렇게 꾹꾹이로 먹구잡이로 이렇게 눌러주겠습니다. 꾹꾹꾹꾹 꾹꾹꾹꾹. 손님 잠시만 더 기다리세요. 손님 머리카락이 너무 많네요. 그쵸? 아니 근데 여러분, 아니 나 왜 댓글 못 쓰는 거임? 어쨌든 제가 포카 포장도 하고 그럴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와우, 일단은 이렇게 해서 좀 고친 다음이 아니고 바로 해야 돼. 이건 선침이어서 선치부는 좀 빨리 해야 되거든. 그쵸? 훗, 와, 우, 우차, 우차, 우차. 후차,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였죠? 여기랑 여기였어요. 일단 다른 데도 팩 좀 해줄게요. 상할 수도 있으니까. 뭐, 그거 옮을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계실게요. 반짝반짝. 반죽을 해줍니다. 반죽을 이렇게 쭉 해주고 주물럭 대충 동그랗게 잡아줍니다. 그냥 줄이 있어서 상관없고 비벼줘서 살짝 길게 만들어주고 좀 더 뚱뚱하게 엄지손가락에 푹푹 이렇게 해서 살짝 모양을 잡아줍니다. 한 다음 이 손가락은 여기다 놓고 짜란 짜란 한번 팩을 떼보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 와, 우와 와, 살짝 사라졌네요. 아주 살짝 파랑색이 살짝 떨어졌다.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렇게 자, 자. 이거는 살짝 보이죠? 이게 바로 파랑색, 제가 말한 겁니다. 자, 이제 제가 해드릴게요. 자, 이제 물만 뿌리면 곧 있으면 없어집니다. 이제 물만 뿌리면 곧 있으면 사라지거든요. 영양제 좀 바를게요. 으차. 터치 좀 할게요. 자, 직원 잡아. 예스. 오, 흘린다, 흘린다. 빨리, 빨리. 오, 오. 영양제 흘려버렸다. 항상 여기 계속 물 뿌리고 좀 하다 보면 좀 괜찮아요. 이렇게 살짝 톡톡만 해주면, 이렇게 해주면, 와우. 그 다음 또 여기, 와우. 여기다 또 이 노란색 영양제는 좀 안 떨어지네요. 잠시만요. 잠깐 이렇게 해줍니다. 어디있지? 아, 여기 있다. 하하.
이건 좀 그냥 톡 치면 나와가지고 얘로 해줄게요. 예. 이렇게 쑤셔 넣으면 완성. 살짝 물 톡만 부어줄게요. 이렇게만 부어주고 하면 완전 축축해지거든요. 이렇게만 해도 얘는 엄청 그거예요. 여기에다 그것만 해주면 아주 아주 그거 그냥 그거예요. 그 자체일 거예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짜라란! 이게 뭔지 아나요? 바로 이건 손팩이랍니다. 이건 좀 그거여가지고 여기다 그 물팩도 만들어줘야 됩니다. 손팩이랑 물팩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이건 이렇게 살짝 깔끔하게 만들어줘서 톡톡 해야 되고, 손팩을 일단 와우. 와우, 진짜 대박인데요? 일단은 와우, 일단은 이렇게 놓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짜란. 아, 내가 이거 켜놓고 갔네. 이걸 실수로 켜놔봤습니다. 와, 손팩을 이렇게 살짝 문질러 보면서 이렇게 턱에 넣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뭐냐, 잠시만요. 오마, 또 켜낼 빤. 짜란 짜란.
물팩을 좀 더 해주겠습니다. 짜란. 와우. 판타스틱. 그럼 안녕. 메이크업 하면서 만나요.